안녕하세요. 명언 한 줄입니다. 2025년 10월 7일 수요일입니다. 아침에 소개하는 긍정 명언 한 줄 시작하겠습니다. 슬픔이 그대 삶으로 밀려와 마음을 흔들고 소중한 것을 쓸어가 버릴 때면 그대 가슴에 대고 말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렌터 윌슨 스미스의 말입니다. 혹시 누군가 또는 어떤 무엇 때문에 삶이 고통스럽다면 이것 또한 지나갈 것이다 라고 스스로를 다독여주세요. 그 고통과 슬픔 끝에는 더 성숙해진, 그리고 더 멋진, 더 아름다운 스스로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